우리나라는 불과 70년 전만 해도 전쟁을 겪었던 나라입니다. 당시 우리나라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 찾아온 수많은 나라들에게 신세를 많이 졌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금 시점 비록 우리나라는 휴전 중이지만 우크라이나처럼 직접적인 전쟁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경제 선진국으로서 그리고 군사 선진국으로서 우리나라는 우크라이나에 인도적 지원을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이렇게 성장함에 따라 과거 70년 전 우리가 받았던 도움을 다시 베풀 수 있게 된 지금의 현실에 너무나 감사하는 마음이 듭니다. 오늘의 사연은 우크라이나 출신의 한국인이 자신의 고국의 지원을 아낌없이 해주는 한국인들의 모습에 감사해하고 있으며 한국에 귀화하게 된 것을 너무나 잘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녀가 말하는 사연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우크라이나 출신의 나디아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한국과 인연이 되어 한국에 있다는 것이 너무나 감사하고 한국인들의 아주 큰 배려와 따뜻한 마음은 제가 한국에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먼저 한국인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글을 시작해야 할 것 같군요. 그리고 여러분들께 먼 나라 한국에서도 우리를 도와주는 마음 따뜻한 한국인들이 아주 많이 계시다는 걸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글을 씁니다. 제가 한국과 인연이 생긴 이야기부터 실제 한국에 가게 된 이야기, 그리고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한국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중학생 때쯤이었던 것 같은데요. 지금은 흔하지만 당시에는 대형 TV가 흔하지 않았습니다. 집에 42인치짜리 대형 TV가 들어오게 되었는데요. 부모님이 큰 마음 먹고 구매하신 TV였습니다. 일반적으로 일본 제품의 가전을 많이 사용하던 우리 집 환경에서 삼성이라는 특이한 브랜드의 가전제품이 들어오다니 당연히 궁금해졌던 것 같습니다. 지금이야 삼성이 전 세계적으로 가전에서도 강력한 파워를 가지고 있지만 저 때쯤이 아마 삼성이라는 이름이 세계에 널리 알려진 계기가 되었던 시기였거든요. 우리 가족은 그 삼성 TV를 사용하며 이거 일본 TV보다 더 좋다는 말이 저절로 나오고는 했습니다. 호기심 많던 중학생인 저는 한국은 어떤 나라이길래 이렇게 큰 TV를 깨끗하게 잘 만드는지 궁금해서 인터넷으로 이것저것 찾아보기도 했습니다. 당시 한국에 대한 정보는 별로 없었는데요. 당시에도 한국에 근무하러 가는 우크라이나 여자들이 꽤나 있었는데 그들은 한국에서 주로 모델 일을 하며 돈을 벌어오고 있었습니다. 우크라이나나 러시아에서 돈을 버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주는데 모델 일까지 하고 있다고 하니 굉장히 흥미가 갔죠. 물론 제가 모델들처럼 잘 뻗은 몸매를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서 모델 일에 대한 꿈을 더 키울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한국에 대해서 궁금한 점은 남아 있었습니다. K-팝이나 한국 드라마들이 유행하기 전부터 한국에 대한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한국어를 공부하고 싶었고 한국어 공부는 제 학창시절 취미가 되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절 배워둔 한국어가 쓸모있게 되는 시기가 찾아오게 되었는데요.
이건 저에게도 정말 행운과도 같았습니다. 대학 시절 별다르게 특출한 모습도 보여주지 못했던 저였고 졸업 후 해바라기 씨를 상품 포장하여 판매하고 있는 작은 물류회사에 취직했습니다. 이 해바라기 씨 상품 포장 회사와 한국이 무슨 관계가 있냐 싶으시겠지만 이 해바라기 씨 회사는 규모면에서는 우크라이나에서 세 손가락 안에 드는 큰 회사였고요. 이곳의 직원 수는 별로 없었지만 각종 다양한 국가로 수출을 하기 시작하면서 오히려 해외에 직원을 더 많이 두고 있는 회사였죠. 그러다가 한국에도 상당량의 해바라기 씨를 수출하기로 계약이 되었고 한국에서 우리 회사를 위해 근무할 현지 한국인 직원을 채용하려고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내심 혹시라도 나에게 기회가 주어질까 기대했지만 안타깝게도 회사에서는 우크라이나에서 한국어를 할 줄 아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냐는 생각에서였는지 우크라이나인을 채용하려는 계획은 애초에 없었습니다. 다른 유럽 국가들과는 다르게 애초부터 현지에서 한국인을 채용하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었죠. 하지만 반대로 한국에서도 우크라이나어를 할 줄 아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점은 마찬가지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러시아어와 비슷하지 않냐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단어의 50% 정도가 비슷한 것은 사실이지만 일단 러시아어만 알고 있다면 우크라이나에서 의사소통은 불가능할 것입니다. 게다가 더 정교한 언어를 사용해야 하는 비즈니스 용어에서는 당연히 의사소통에 오해가 생길 수 있고 그러면 제대로 일을 할 수 없겠죠. 이런 상황에서 회사에서는 꾸준히 우크라이나 언어가 가능한 한국인을 찾았지만 실패했습니다. 회사에서는 심지어 한국에서 직원을 뽑지 못하면 한국과의 계약이 어려울 수도 있다며 다른 경쟁업체에 계약권을 준다던가 아니면 한국 사업 자체를 포기해야 하는지 매일같이 계산기를 두들기며 사무실에서는 장시간 회의가 매일같이 열렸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제가 동료들에게 내가 사실 한국어를 조금 할 줄 안다고 이야기했고 그 이야기는 회사에 금방 소문이 났습니다. 저는 사장실로 호출되었고 사장님과 만나자마자 용기 내서 사장님께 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 사실 한국어 할 줄 아는데요. 제가 한국에 가도 되나요? 이 말을 처음에 한국어로 말했고 사장님은 그건 무슨 말이냐며 물었죠. 한국어로 저 사실 한국어를 할 줄 아는데 제가 한국에 가도 되나요? 라고 말한 거라고 했더니 사장님은 우리 회사에 이런 사람이 있었냐며 진작 말해주지 그랬냐며 엄청나게 좋아하셨죠. 그 후 회사에서는 제 한국어 능력에 대한 검증 이후 저를 한국으로 보내주었습니다. 물론 검증 과정에서 완벽하게 통과하지는 못했습니다. 완벽하게 한국어를 구사하는 상황은 아니라서 업무적으로는 약간의 어려움이 있을 것이라 생각된다는 결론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충분히 극복할 수 있다며 강한 자신감을 보였고 한국어가 안 되면 영어로라도 아니면 한국어 사전을 들고서라도 한국인들과 끝끝내 소통하겠다고 하면서 제 의지를 강하게 어필했습니다. 당연히 사장님도 현장에서 확답을 줄 수는 없으니 고민을 해보겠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제가 동경하던 한국에 꼭 가고 싶었습니다. 정말 애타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결국 회사에서는 저를 믿어주기로 했고 그렇게 제가 한국으로 갈 수 있게 결정이 되었습니다. 부모님도 기뻐하셨고 친척분들은 물론이고 동네 사람들도 좋아해 주셨죠. 그렇게 갑작스럽게 한국으로 갔지만 너무나 좋았고 행복했습니다. 옛날 우크라이나 출신 모델 언니들이 한국에서는 엄청나게 많은 돈을 받았다고 했던 것처럼 저도 한국에서 근무하기 때문에 한국인 수준에 맞는 급여를 받아야 했다고 했습니다. 한국법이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월급은 순식간에 8배가 뛰어버렸죠. 한국에서 생활하는 비용을 제외하더라도 부모님께 보내드리는 돈이 정말 상당했습니다. 이때가 2014년이었고 저와 가족들에게는 좋은 일로 기억되는 해였지만 러시아가 강제로 크림반도를 합병한 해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뜻밖의 우크라이나에서 별로 인기가 없던 저였지만 한국에서는 길거리를 지나다니면 수많은 사람들이 저를 쳐다보고는 했습니다. 조금은 불편할 정도기는 했어요. 처음에는 제가 외국인이라서 그런가 싶어서 한국은 차별을 하는 나라인가 의심이 가고 조금은 무섭기도 했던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은 제 외모가 조금은 동글동글한 편인데 한국에서는 이런 스타일의 동유럽 출신 여자들을 선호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이런 점은 너무나 재미있는 일이었어요. 제가 제 외모를 이용해서 뭘 해먹겠다거나 이득을 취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우크라이나에서는 뾰족하고 날카로운 인상의 여자들이 인기가 있는데 한국에서는 아니라고 하니 그냥 그 자체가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길거리에서 저에게 말을 걸며 연락처를 묻거나 데이트를 하자면서 다가오는 제 또래 한국 남자들도 굉장히 많았는데 그런 것들은 다 거절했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에서는 백인 여자는 조금 쉬워 보인다는 인식이 있는 것을 알았거든요. 저 역시나 한국 남성과 데이트도 하면서 진중한 연애를 하고 싶었지만 그런 식으로 길거리에서 접근해오는 남자들을 믿기는 어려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것처럼 진중하게 다가오는 사람은 한 명도 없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꼭 길거리에서만 인연을 찾으라는 법은 없었죠. 저는 한국에서 정상적인 직장에 다니고 있는 상태였고 수많은 거래처들과 연락을 해야 하는 역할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 중에 저와 마음이 잘 맞는 거래처의 직원이 있었습니다. 나중에는 제 남편이 되었지만 저는 당시 그 한국 남성에게 큰 도움을 받기도 했습니다. 제가 우크라이나 안에서만 한국어를 배웠기 때문에 조금 틀린 표현이나 부족한 표현이 많았는데 그걸 다 교정해주기도 했고 언제나 친절하고 미소 있는 얼굴로 맞이해주는 지금의 남편의 인상이 너무나 좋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용기 있게 제가 먼저 데이트를 하자고 했습니다. 우크라이나에서도 이런 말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자신감을 가지고 그런 말을 던져봤죠. 그때를 생각해보면 정말 떨렸던 기억이 있네요. 당시 남편도 제가 데이트하자는 말에 정말로 크게 놀랐고 속으로는 너무 좋았는데 그걸 티내지 않으려고 엄청 노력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남편이라고 말씀드려서 결말을 다 아시겠지만 1년간의 연애 후 저희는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당연히 한국을 사랑하지만 당시에도 저는 한국을 너무나 사랑했던 사람이었고 결혼 후 2년이 지나서 곧바로 귀화 신청을 해버렸습니다. 한국인과 결혼 후 한국에 귀화하는 것은 정말로 간단하고 쉬웠습니다. 저는 한국 국적으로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었지만 우크라이나에 남아있는 부모님과 친척들 그리고 제 친구들은 모두 어려운 상황에 있다는 것은 제 상황과는 크게 대비되었는데요. 한국에서는 모든 것이 풍요로웠고 평화로웠지만 우크라이나에서는 이런 상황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경제적인 것뿐만 아니라 우크라이나가 국제정세적으로 난감한 위치에 있었다는 점도 크게 마음에 걸렸습니다. 한국에서 평화롭게 가정을 꾸리고 살던 저는 평소에도 우크라이나를 호시탐탐 노리는 러시아 때문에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불안함을 느끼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그러던 중 러시아는 2022년 우크라이나를 침공했습니다. 전쟁 소식을 들었을 때 저는 엄청난 공포와 불안에 휩싸였습니다. 고국에서 가족과 친구들이 위험에 처해 있다는 생각에 마음이 찢어질 것 같았습니다. 뉴스에서 전해지는 전쟁 관련 소식은 저를 더욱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심지어 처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폭격한 지역이 저희 부모님이 살고 계시는 마을과 멀지 않아서 정말로 불안했습니다. 심지어 며칠간 부모님과 연락이 안 되는 최악의 상황도 맞이해야 했습니다. 아마 그 지역 통신선이 파괴되어서 연락이 안 되는 것이라고 애써 침착하게 생각하기 위해 노력했지만 그래도 그 불안감은 정말로 말할 수 없을 정도로 고통스러웠고 마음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이런 충격은 너무나 컸으며 회사에 출근해서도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책상에 엎드려 있기도 했습니다. 처음 한국에 왔을 때 근무하던 해바라기씨 유통 관련 우크라이나 회사는 그만두고 아주 오래전부터 다른 한국 회사에서 근무하고 있던 저였고 제가 우크라이나 출신의 한국인이라는 것을 알고 있는 모든 회사 동료들은 저에게 위로를 건네주었고 회사 사장님은 이참에 조금 쉬다 오라며 휴가를 내주시기도 할 만큼 한국에서는 큰 배려를 받았으며 안전한 한국에서 보살핌을 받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만 반대로 우크라이나에 있는 가족들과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을 것을 생각하면 너무나 끔찍하고 마음이 힘들었습니다. 전쟁이 계속되면서 우크라이나의 상황은 점점 더 악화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집을 잃고 피난길에 올랐으며 수많은 희생자가 발생했습니다. 도시는 파괴되고 사람들은 생존을 위해 싸워야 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저는 무력감과 슬픔에 빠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국 정부와 국민들은 우크라이나를 돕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인도적 지원을 통해 우크라이나에 필요한 물자와 의료품을 보냈고 난민들을 돕기 위한 자금을 지원했습니다. 이러한 지원은 우크라이나 사람들에게 큰 희망이 되었습니다. 또한 한국의 언론과 국민들은 우크라이나의 상황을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며 응원했습니다.
그동안 저는 정신없이 부모님을 탈출시키기 위해 노력했었고 불행 중 다행으로 저는 부모님을 결국 폴란드로 피신시킬 수 있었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한국으로 모시고 오고 싶지만 여러 가지 현실적인 문제들도 있고 그나마 폴란드로 피신해 계시면서 제가 생활비를 지원해드릴 수 있는 환경이 가장 최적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일단 저희 부모님의 안전을 챙기기는 했지만 아직도 수많은 우크라이나 사람들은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모든 한국인들은 러시아의 잘못을 알고 있었으며 어디를 가나 우크라이나를 응원한다고 말하는 사람을 만날 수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를 후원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하냐며 방법을 묻는 사람도 있었는데요. 그러고 보니 저도 우크라이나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이 따로 있는지 생각해 본 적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방법이 있는지 찾아본 적도 없었으며 있다면 당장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 사람의 한마디가 나도 가만히 있을 수 없겠다 생각이 든 것이죠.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 우크라이나를 돕고 싶었습니다. 그러던 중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는 단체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그 단체는 폴란드에 위치해 있었고 우크라이나 난민들과 전쟁 피해자들을 돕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 한국에서도 인터넷을 통해서 단체에 후원을 하는 방법이 있다고 알고 있지만 저는 한국 단체에 후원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후원 단체라는 게 일반적으로 후원금을 가지고 그 단체를 운영도 하고 남은 돈으로 후원금을 보내야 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걸로 한국에서도 말이 참 많죠. 그래서 저는 폴란드에 있는 단체로 직접 돈을 보내면 국경과 가까운 곳에서 구호물자가 우크라이나로 갈 수 있고 그러면 제가 보낸 후원금이 불필요한 물류비나 불필요한 사무실 운영비 등으로 빠져나가는 돈이 적기 때문에 직접 폴란드로 돈을 보내는 게 낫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의 후원단체가 썩었다거나 불투명하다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한국의 후원단체 입장에서 어쩔 수 없이 소모되어야 하는 후원금의 비중이 더 크기 때문에 제가 한국 후원단체에 돈을 보내지 않은 것이니 오해는 삼가해주세요. 그렇게 결국에 저는 인터넷을 통해 폴란드에 있는 우크라이나 지원단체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 단체는 우크라이나 난민들에게 식량과 의료품을 제공하고 전쟁 피해자들을 위한 심리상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또한 피난민들의 재정착을 돕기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단체는 전 세계에서 모금된 자금과 물품을 받아 우크라이나와 접경 지역의 난민들에게 지원을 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피난민들을 위한 임시 거처를 마련하고 그들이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도록 돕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곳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국경지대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역시나 물류 비용이 적고 인건비도 적겠죠. 그러면 제가 보내는 후원금의 대부분이 구호물자로 바뀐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리고 저에게는 한 가지 난관이 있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곳에 돈을 보내고 싶다고 남편에게 이야기하는 과정도 필요했고 당연히 남편의 동의가 필요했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제가 찾아놓은 폴란드 단체에 금전적인 지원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남편에게 이야기했습니다.
남편은 제 이야기를 진지하게 들어주었고 제 결정을 존중해 주었습니다. 너무나 쉽게 그런 것은 묻지 않고 얼마든지 해도 좋다며 당연히 우크라이나 지원을 해야 한다고 말해주더군요. 남편에게 너무나 고마웠고 또 고마웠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더 적극적으로 그 단체가 정말 투명한 곳인지 함께 알아봐 주었으며 정말로 투명한 단체이고 후원금을 제대로 사용하고 있는지 함께 검증한 다음 저희 부부는 우크라이나에 후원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남편의 이렇게 커다란 이해와 지지는 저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남편 역시나 우크라이나의 상황에 대해 잘 알고 있었고 제가 느끼는 고통과 슬픔을 공감해 주었습니다. 우리는 함께 지원금을 마련해 그 단체에 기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남편은 제 고향을 돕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감사하고 놀라운 일은 더 있었습니다. 저희 동네 사람들 중 몇몇은 우리의 이야기를 듣고 함께 동참하기로 했습니다. 동네 사람들도 그동안 우크라이나를 안타까워만 했지 직접적으로 도울 생각은 못했는데 이렇게 방법이 있다고 하면 우리도 돕고 싶다며 나서준 것이었습니다. 아파트 관리사무소에서는 게시판에 공고문도 붙이며 우크라이나 지원을 위한 모금을 시작한다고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기꺼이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주었습니다. 500세대 남짓한 이 오래되고 작은 아파트에서 알게 된 수많은 한국인들의 따뜻한 마음은 제가 눈물을 흘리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한국에서 만난 많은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과 도움은 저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 아파트의 모든 사람들을 알지는 못하지만 이곳에 사는 다른 주민들은 우크라이나 출신인데 한국으로 귀화한 우크라이나 여자 한 명이 살고 있다라는 것쯤은 다들 알고 계시는 듯 했습니다. 모금이 완료된 뒤 아파트 분리수거장이나 길거리에서 저를 만날 때마다 우크라이나의 상황에 대해 진심으로 걱정해주는 말들을 해주는 주민들과 대화하는 경우도 많이 생겼습니다. 아무도 자신들이 후원했다고 생색내거나 말하지는 않지만 저는 이분께서는 후원을 하신 분이시구나 라고 알 수 있었습니다. 저는 한국인들의 친절과 사랑에 깊이 감사하며 내가 한국으로 귀화한 것이 정말로 잘한 선택이었고 앞으로도 후회하지 않겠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앞으로도 한국에서 행복하게 살아가고 싶다는 생각이 더 커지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저는 한국에서도 우크라이나를 지원하고 싶어하는 수많은 한국인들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고 한국인들은 단지 방법을 몰라서 실천하지 않고 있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저는 우크라이나를 돕기 위한 작은 움직임을 시작했습니다. 한국인들의 지원과 도움은 저와 우크라이나 사람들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인들의 따뜻한 마음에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지금 화면에 나오는 영상을 아직 시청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시청해보세요. 재미있는 다음 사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